삼십 명 정도의 참석자가 좌담회 장소를 가득 메웠다. 신이치는 여기서도 질문을 받기로 했다. 질문에는 어느 것이나 말이 통하지 않는 타국 생활의 비애가 스며 나오고 있었다. 일본에 돌아가고 싶다는 말도 있었다. 번민하는 나날을 보내면서 하루하루를 견뎌왔던 것이 분명했다. 슬픔과 실의에 빠진 사람들에게 살아가는 용기를 주기 위해 신이치는 여기서도 혼신의 정열을 쏟지 않으면 안 되었다. 거기에는 젖은 나무에 불을 붙이는 노력이 필요했다. 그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껴안아주는 심정으로 조심스럽게 타이르듯 때로는 열렬한 확신을 담아 불법의 위대함을 설했다. 질문회가 끝날 무렵 참석자들은 얼굴에 홍조를 띠며 스스럼없는 미소를 지었다. 신이치는 이마에 배어나오는 땀을 닦고 힘찬 목소리로 이야기했다. 여러분은 사명이 있어 샌프란시스코로 오셨습니다. 지금은 각자 큰 고뇌를 안고 매일 고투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모두 불법의 위대한 공력을 증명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이야말로 미국 광선유포의 위대한 선구자입니다. 여러분의 양 어깨에는 미래의 미국 일체가 달려있다는 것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는 오늘 세 가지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첫 번째로 시민권을 취득하여 미국의 좋은 시민이 되어 주십시오. 광선유포라 해도 그것을 추진하는 사람들이 주위의 신뢰를 얼마나 많이 받는가, 신용을 얻고 있는가로 결정됩니다. 미국에 있으면서 자기가 몸담고 있는 나라조차 사랑하지 못하고 일본에 돌아갈 것만을 생각하며 뿌리 없는 풀과 같은 생활을 한다면 사회의 신뢰는 얻을 수 없습니다. 시민권을 취득한다는 건 나라를 짊어질 의무와 책임, 그리고 권리를 얻는 겁니다. 그것이 사회에 신뢰의 뿌리를 내리는 첫걸음이 됩니다. 두 번째로 자동차 운전면허를 취득해 주십시오. 미국은 일본과 달리 국토도 넓습니다. 어디를 가도 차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움직인, 움직인 것만큼 광선유포가 넓혀진다는 걸 생각한다면 운전면허의 취득은 광포의 본격적인 싸움을 시작하는 데 불가결한 조건입니다. 세 번째로 영어를 마스터하십시오. 영어를 자유롭게 할 수 있으면 미국인 벗도 늘게 되고 많은 사람과 의사소통할 수 있습니다. 홍교는 타인과의 교류에서 시작되며 교류는 대화에서 시작됩니다. 또 대성인의 불법은 일본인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미국 광포를 생각한다면 언젠가는 좌담회도 회합에서의 지도도 영어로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 중심자로 되어야 할 분이 여기에 계시는 여러분들입니다. 신이치는 장내를 둘러보았다. 조용하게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당혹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는 사람도 있었다. 또 옆 사람과 서로 얼굴을 마주보는 부인도 있었다. 서로 상대가 차를 운전하고 영어를 자유롭게 구사하는 모습 등은 상상할 수도 없을 것이다.
그는 멤버의 마음을 간파하고 말을 이었다. 힘든 일을 요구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나 미국의 광포를 담당하는 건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부인 여러분 중에는 차를 운전하고 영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게 자기에게는 도저히 무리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겠지요. 그러나 먼저 반드시 할 수 있다, 하자는 결의로 도전하고 노력해 주십시오. 여러분이라면 할 수 있습니다. 미국엔 여성 운전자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여성이 차를 운전하는 건 미국에서는 상식입니다. 또 영어라고 못할 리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다섯 살 난 어린이도 영어로 이야기합니다. 영어에 비교하면 일본어는 한자도 있어 상당히 어려운 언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은 그 일본어를 훌륭하게 마스터하시지 않았습니까? 웃음이 일었다. 그 웃음이 마음을 억누르는 무거움을 날려버리고 희망을 싹트게 했다. 그렇다. 하면 된다. 모두 그런 마음이 생겼다. 이 세 가지 지침을 신이치는 해외 방문 기간 동안 각지의 좌담회에서 호소해 갔다. 이윽고 그것은 미국 동지의 맹세인 삼지침이 된 것이다. 자, 어서 전집입니다. 어, 나와 더불어 나의 제자는 재난이 있을지라도 의심이 없으면 자연히 불계에 이르리라. 천혜의 가호가 없음을 의심하지 말 것이며 현세가 안온하지 않음을 한탄하지 말지어다. 나의 제자에게 조석으로 가르쳐 왔건만 의심을 일으켜서 모두 버렸으리라. 어리석은 자의 버릇이란 약속한 일을 필요한 때에는 잊어버리느니라. 자, 개목초의 지남이십니다. 자, 법련입니다. 강한 일념의 힘은 바위마저 뚫는다. 인간의 생명이 지닌 저력을 끌어내기 위한 묘법이고 신앙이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내고야 말겠다는 확고한 기원이다. 승리를 향한 집념이다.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 최후에 반드시 승리하고야 말겠다는 강한 마음이 제천 선신을 움직이고 모든 것을 자기 편으로 바꾼다. 신심이야말로 벽을 부수는 최강의 힘이다. 자, 이날은 어, 대면 활동을 한 명 십일 주차로 했습니다. 아침 근행을 팔십 분, 저녁 근행을 사십오 분 했고, 자타의 행복을 위한 도전 백십사 일차, 상대의 불성을 예배하는 실천 구십팔 일차, 기원하고 말하고 본을 보이며 기다리는 인내 구십사 일차, 보온 감사의 기원 팔십구 일차, 광포대 확대의 기원 구십 일차, 신신근본의 기원 육십구 일차, 사제직결의 기원 오십오 일차로 했고, 일상생활에서는 영단어 암기 이십사 일차, 경제신문 정리 십이 일차, 정책자료 정리 오 일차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